우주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그것을 만든 어, architect 건축가인 어, 자하 하디드 자하 하디드는 이 말이죠. 그걸 만든 자하 하디드는 took the curved line, 곡선이라는 말이에요. 곡선. 오케이? 자연에서 온 곡선. 그래서 커팅을 하면 from에서도 커팅이 되겠죠. 그러니까 자연으로부터 온 곡선을 택했다 이 말이죠. 자연으로부터 온 곡선을 이제 영감을 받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사실 여기서 어, took이라는 말을 굳이 쓴다면은 영감을 받았다 이런 뜻이 되기 때문에 inspired, inspired 이렇게 바꿔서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으로부터 온 곡선의 영향을 영감을 받았다 이런 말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so that 그렇게 해서 도시 사람들은 오케이, 즐길 수 있었다. 그것을 즐길 수 있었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그 어, 두산 동대문에 가면 그 두타, 두타의 그 모양을 즐길 수 있었다. 뭐 이런 말입니다. 자, thanks to 아주 중요한 숙어 중에 하나죠. 뭐뭐 덕분에 말이죠. 땡땡 덕분에. 자, 뭐 덕분에? 어, 이 그것의 그 동대문 그거 동대문의 그 특별한 디자인 때문에 이 말이죠. It has become 뭐가 되었다? 유명한 a popular tourist attraction. 자, 여러분들은 알고 가야 될 단어가 나왔네요. Tourist attraction. 어, 우리가 관광명소 여기 돼 있죠? 관광명소다. 요거는 많이 봐줘야 돼요. 서울의 관광명소가 되었다. Popular, 인기 있는 관광명소가 되었다. 쌤도 이제 가봤는데 음, 오징어 껍질, 우주선, 음, 우주선 닮은 것 같기도 해요. 음. 자, 뭐 뭐 하시다시피 as you can see라는 거 그냥 이건 숙어로 암기를 하는 거야. 음, 뭐 너도 봤다시피, 너도 알다시피 이런 거예요. 너도 보았다시피, 너도 알다시피 숙어로 암기하고. 자, 많은 건물들은 뭐 하려고 노력한다. Try to 부정사 뭐 뭐 하려고 노력한다. 오케이? 뭐 하려고 노력한다. 캡처라는 것은 잡으려고 노, 노력한다 이 말이죠. 뭔가를 포획하다, 포착하다가 캡처니까 그러려고 노력한다. 뭘? 바로 아름다움. 뭐의 아름다움? 자연의 아름다움. 오케이? 자연의 아름다움을 포착하려고 한다. 어디에서? 그들의 디자인에. 오케이? 그러니까 자연의 아름다움을 포착해서 그들의 디자인에다가 그걸 넣어서 써먹는 거지 뭐. 오케이? 그러려고 노력한다. 자, try 있잖아요. 이거 try. 여러분들. 자, try 다음에 to 부정사가 오는 게 맞아요. 이거는 뭐뭐 하려고 애쓰다예요. 뭐뭐 하려고 어, 애쓰다. 노력하다 이런 뜻인데 가끔 가다가 to 부정사 대신에 ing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Try ing. 이거는 시험 삼아서, 시험 삼아, 뭐 돼도 되고 안 돼도 되고 그냥 시험 삼아서 뭐뭐 해보다 이런 뜻이에요.
해보다. 그러니까 try to 부정사 올 때하고 ing 올 때하고 해석을 좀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그것들은 완벽합니다. 완벽한 예시이다. 뭐에? 바로 자연이 도시를 만난 바로 완벽한 예시이다. 이 말이죠. 음. 자, 그래서 if you were, 자, if가 보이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와 있고 were가 보였죠. 오케이. 그래서 이거 가정법 과거입니다. 만약에 네가 뭐라면 architect, 건축가라면 what would you choose from nature? 자연으로부터 너는 뭘 선택을 할 것인가 이 말입니다. 뭘 선택을 할 것인가. 오케이? 그걸 봐주면 됩니다. 무엇을 당신은 선택할 것인가. 자, 이 구 번은 아주 중요한 건데 뭐가 중요하냐면 바로 가정법 과거가 나왔어요. 여, 이 팔 번은요, 가정법 과거예요. 가정법 과거. 어, 가정법 과거는요, 형, 이제 가정법 자체가 형태가 중요하니까 가정법 과거는 뭐냐면 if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과거 동사가 나와야 돼요. 과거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비동사는 그냥 were 요거 하나로 고정시켜 버립니다. 그 다음에 blah blah 쉼표, 그 다음에 주어 다음에 주어 다음에 would, could, should, might, would, could, should, might, 우쿠슈마 이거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원형 부정사인 동사 원형을 쓰는 거예요. 자, 이 패턴이 바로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꼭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if가 보이고 were가 보이는 순간 주어가 있고 아, 이거 가정법 과거네 라고 해서 뒤에 그러면 이게 있느냐? 여기 있네. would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잡힌 거예요. 단지 의문문일 뿐이지 이거 평서문으로 이렇게 고치면 요거하고 똑같은 거죠. 오케이? 이걸 우리는 가정법 과거라고 합니다. 조심하세요. 자, 가정법 과거는요, 직설법 현재로 바꿀 수도 있어요. 가정법 과거는 뭐로? 직설법 현재로 바꿀 수 있어요. 과거니까 직설법으로 바꾸면 현재가 돼요. 과거 시제가 현재 시제가 됩니다. 오케이? 과거 시제가, 아이고, 글씨가 좀 이상하게 됐다, 그죠? 음. 현재가 된다. 자, 예를 하나 좀 들어볼게. 예를 들어보면 아마 금방 알 수 있을 거야. 자, if I were a bird.
자, 선생님 이거 틀린 거 아니에요? I는 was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질문도 할 수도 있죠. 근데 과거는 were로 이렇게 고정을 해버렸네요. 어, 회화상이라든지 현대 실용영어에서는 was도 쓰기도 합니다만 아직 문법이 바뀌질 않았기 때문에 I든 you든 뭐 삼 인칭이든 일 인칭이든 이 인칭이든 전부 다 were로 통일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I가 나와도 was는 안 쓰고 were를 쓴 거예요. If I were a bird, 내가 새라면 나는 I could, could fly to you. 너한테 날아갈 수 있었을 텐데 이런 말이에요. 자, 내가 새라면 너한테 날아갈 수 있을 텐데. 자, 이 문장을 바꿔볼게요. 내가 새가 아니라서 너한테 못 날아가. 이 말이죠. 자, 그쵸? 내가 새가 아니기 때문에 이 말이죠. 그러니까 as를 써줄게요. 때문에 as I am 현재로 바꿔야죠. 그 다음에 부정이죠. 내가 새가 아니기 때문에 as I'm not a bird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기 때문에 쉼표 나는 너한테 못 날아가. I can't I can't fly to you. 이런 식으로 바꿨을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 다 과거가 나왔는데 could까지 과거가 나왔는데 직설법 바꾸니까 현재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am not 이렇게 can't fly. 오케이? 음, 바로 이거예요. 직설법으로 바꾼 거예요. 내가 새라면 너한테 날아갈 수 있었을 텐데 지금 내가 새가 아니니까 너한테 못 날아가. 뭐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직설법, 가정법, 과거는 직설법 현재로 이렇게 바꿔놓는 치환된 거. 그래서 이 예문을 꼭 기억을 합니다. 어떻게 바꾸는지. 오케이?